대한치과의사협회 부회장님이시면서 치의학회 회장님이신 우리 권국록 부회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권국록입니다. 물론 치의학회장도 겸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좋은 자리에 우리 협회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오늘 지방에서 행사가 있어서 전남대 행사가 있어가지고 부득이 제가 대신 올라왔습니다. 이 행사는 사실 저희가 처음 시도하는 겁니다. 물론 저희 개인적으로 하기에는 이 Great New Dental Meeting이라는 이 내용을 저희가 사실은 잘 정확히 파악은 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만 우리 김필성 회장님께 중간에서 가교 역할을 하셔가지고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그리고 지난 우리 100주년 때 그 존 영 Great New Dental Meeting 여기에 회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어쨌거나 저희 치협이 우리 같이 이 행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이유는 뭐 몇 가지 이유가 되겠습니다만, 첫째는 우리 한국의 요즘 말하는 K dentistry에 대한 우리의 그거를 해외에 알리는 기회를 삼자 해서 좋은 우리 연자분들 오늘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지만 이분들을 해외에도 알리고, 물론 많이 알려진 분도 계시고 지금 뭐 독자적으로 많이 하고도 계시겠습니다만 그런 분들을 우리가 후원하고 길을 많이 터주자, 발표의 장을 마련하자는 것도 하나의 큰 이유였고요. 저는 또 협회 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지금 사실 학술대회가 한국에 너무 많은 학술대회 같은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또 많은 업체들이 또 연관되어 있는데 한국에서 여러 지부랑 또는 여러 학회랑 우리 치협이랑 같이 이 학회를 또 하나 더 만든다는 건 또 하나 더 추가하는 그런 부담을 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혹시나 기회가 돼서 우리 한국 치과계 다시 말해서 치협이 주관할 수 있는 학술 행사의 하나로 어떻게 활용할 수 없을까 하는 생각도 제가 해보면서 이번 가을에 행사에서 한번 저희가 그걸 집중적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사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이유도 우리 또 김필 회장님의 또 적극적인 또 그 관심과 여러 가지 이런 행사에 대한 많은 경험이 계시기 때문에 꼭 이거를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도 알려야 된다. 왜냐하면 여기 연자분들이 가는 것만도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연자분들과 관련된 스폰서하는 우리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 업체들이 또 업체들은 목적이 또 우리 한국의 K 치과 산업을 또 알려야 되는 거고 제품 홍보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은 물론 그 제품 홍보와 그 K 산업 홍보도 하지만 거기 플러스 한국의 의료 기술을 전달하고 알리는 걸 하기 때문에 서로 윈윈하는, 서로 상생하는 그런 과정으로 저희가 이 행사를 준비하고 그렇게 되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이제 왜 이런 행사를 진행됐고 어떤 의도가 있었냐를 잠깐 제가 말씀드리고 추후에 혹시 더 궁금한 건 나중에 질의응답으로 받고요. 그 다음에 여기 Greater New York에 대한 잠깐 이 행사의 규모라든가 성격을 조금 짧게라도 우리 김필성 전 LA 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고, 이어서 이번에 오늘 오시는 연자분들을 우리 김필성 회장님께서 좀 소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일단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진짜 더운 날씨에 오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절대 끝나고 빨리 끝낼 테니 끝나고 가셔가지고 식사 자리 준비됐습니다. 그래서 같이 거기서 뭐 식사를 하시면서 다시 또 좀 많은 얘기들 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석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참석해 보신 분들은 계신가요? Greater New York, 가셨군요. 우리 김선재 교수님. 예, Greater New York Dental Meeting은 우리나라에 이제 말하자면 협회가, 우리나라는 이제 협회 법으로 영리 활동을 못하게 돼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미국에서 미국 치과의사협회 또 부자고 더군다나 이제 캘리포니아 치과의사협회 더 부자예요. 어느 정도냐면 재산이 한 6조 정도 돼요. 우리나라 돈으로. 그리고 연 예산 쓰는 예산이 한 400억에서 800억 정도를 써요, 매년. 그럴 정도로 이제 규모가 큰데, 그런 영리 활동 하는 것 중에 하나 이제 컨벤션인데, 이 Greater New York Dental Meeting은 뉴욕의 Queens Dental Society라고 지부의 하나하고 뉴욕 카운티 Dental Society가 같이 합쳐서 101년째 됩니다. 그런 전시회를 키워왔어요. 근데 전시회의 목적은 전시가 아니고 사실은 학술이에요. 우리가 이제 세계에서 제일 큰 학술 대회를 따지면 IDS를 먼저 이제 따지는데, 학술 대회 아니고 전시회가 IDS가 그 독일에서 하는 쾰른에서 하는 IDS가 1년에 2년에 한 번씩 하죠. 거기가 15만 명 정도 온다고 하는데, Greater New York Dental Meeting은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보통 현재 상태는 5만에서 6만 정도를 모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 포함 연참여 인원이 5만에서 6만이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세계에서 2위라고 그러는데, 또 성격이 다른 게 뭐냐면 가보셨으니까 알겠지만 독일의 그 전시회는 전시가 목적이고 상품 소개가 목적이지만 Greater New York은 Thanksgiving, 미국의 Thanksgiving 가장 큰 그 추수감사절이 끝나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전시회를 시작하는데, 그때 뉴욕과 동부 또 유럽 쪽, 남미 쪽, 저기 캐나다 쪽에서 오는 의사들을 위한 학술이 주 목적이에요. 전시회도 목적이지만.
그래서 거기에서 보통 400개 정도의 코스가 열려요. 400개 정도의 코스가 열리는데 제가 한 10년 정도 이제 거기를 강의를 가면서 업체들을 집어넣어 주기도 했고 했는데 보면은 아직 이제 한국 연자라든지 좀 허여신 분들만 많지 이제 이렇게 저희 같이 이제 좀 노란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또 치과계가 이제 많이 우리도 이제 빨리 발전하고 있는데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뭐 한류의 이제 뭐 음식부터 해서 음악, 드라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과 쪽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과 쪽에 대한 관심들이 많은데 제가 사실은 그 그레이터 뉴욕 거기 dental 그 뭐죠? 미팅에서 어떤 식으로 또 이 영리를 하냐면 멕시코에 Greater New York Dental Meeting에 브랜드를 팔아요. 그래서 그 멕시코의 큰 도시들, 그레이터 뉴욕 내려가는 도시가 멕시코 시티, 푸에블라, 과달라하라라고 이제 멕시코의 3대 도시 중에 한 3대 도시들이거든요. 이 세 개 도시에 자기들의 브랜드를 팔아요. 그래서 뉴욕이니까 뉴욕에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학교가 두 개가 있어요. 콜롬비아하고 뉴욕 University가 있는데 거기에 치과대학의 교수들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 멕시코 시티, 푸에블라, 과달라하라에서 매년 이 한 번씩 그 강의를 하지만 그 강의를 보기 위해서 몰려드는 멕시코의 치과 의사들과 학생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를 멕시코도 저도 같이 이제 저는 서부에 있으니까 거기는 동부 쪽이고 그쪽에서 서부에서도 온다 그래서 이제 제가 UCLA에 있다는 관계로 이제 저를 데리고 내려가기 시작을 해서 같이 가다 보니까 그 브랜드를 가지고 학술 대회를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2,000명으로 시작한 학회가 불과 3년이 지나니까 2만 명이 넘어가는 거예요. Attending을. 아, 이것도 하나의 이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겠구나. 그래서 그레이터 뉴욕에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그 학술을 장려하고 그런 국가들한테 장려할 때 우리도 그러면 우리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약간 다른 분위기긴 하지만 제가 2년 전에 한번 오퍼를 했어요. 이런 생각을 너희들 뉴욕에서 한번 한국에 발전된 이 치과의 임플란트 관련해서 디지털과 임플란트 관련해서 연자들을 데리고 왔을 때 그런 하루를 통틀어서 처음 하는 거거든요. 미국 그레이터 뉴욕에서도 해외 연자들이 하루를 통틀어서 강의만 하는 거는 아무 상업적인 목적 없이 그 강의를 학술대회만 하는 건 처음인데 다행히 오케이를 해줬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 대한치과의사협회 그 권국로 부회장님께 얘기를 해서 했더니 이제 흔쾌히 또 해주셨고, 그래서 그 연자들을 모집을 하고 또 한국 그 과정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여러분들도 아시는 우리 그래도 지금은 가장 한국에서 핫하신 연자님들을 모시고 그 그레이터 뉴욕에서 강의를 하루를 29일, 11월 29일 토요일 가장 황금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그래서 그 시간에 하루 종일 Korean Symposium Day를 하기로 했습니다. 거기에서 대접은 그냥 우리가 가서 구걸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 가시는 분들은 다 VIP 대접을 받고 가요. VIP 대접이라는 거는 그 뉴욕 측에서 물론 이제 호텔방을 이틀을 주는데 그 이틀 주는 위치가 어디냐면 타임스퀘어에 있는 그 가장 비싼 호텔이에요. 그 하룻밤에 우리나라 돈으로 100만 원이 넘어요. 그 방을 이틀씩 다 제공하기로 했고, 거기 또 VIP 리셉션인데 거기는 또 우리나라고 틀려서 뭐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미국 포함 각 거기는 죄송한데 거기 있는 미국에 있는 대학교 학장들도 VIP로 초청을 못 받아올 정도로 미국 치과협회라든지 각 나라의 치과학회 회장들이 올라오고 또 거기에 이제 그 연자들 중에 VIP들만 초청을 해서 하는 그 리셉션이 있어요. 그 리셉션에 가셔서 또 미국 치과협회 회장들 전 차기 그다음에 현 회장들도 다 만나서 아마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분들이 이제 다 여러분들 웰컴해 주실 거고, 거기에 또 갔고, 그다음에 이제 또 행사 중에 하나가 이제 브로드웨이 쇼를 그 컨벤션에다가 불러다가 이제 쇼를 하는데 이제 VIP들만 모아놓고 이제 단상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그 쇼를 관람하게 해주는 그걸 거기에 다 초청돼 있었고, 또 그쪽에서 뉴욕 타임스퀘어 쪽을 도보로 하는 관광을 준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회장단 측에서. 그렇게 해서 계시는 동안 VIP 대접을 해주겠다라는 약속을 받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저희가 말씀하신 대로 우리 모든 연자들한테 한국의 연자들한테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좀 다르거든요. 저희들의 이제 강의하는 방식이 달라요. 근데 그동안은 아마 여기 다들 해외에 가보셨을 텐데 많이 거기에서도 좀 동떨어졌었던 부분들인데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그 다른 분위기를 우리가 이제 배워오는 또 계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상황, 그런 것들을 이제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질문 부탁드립니다.
근무 중이십니다. 예. 그다음에 그 뒤 김용진 원장님, 또 워낙에 잘하는 오스템 또 저기 키랑 또 요즘도 오스템 하십니까? 다른 회사입니까 혹시? 메가젠으로 갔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거나 그 옆에 김대현 원장님 우리 캐드에 또 대가십니다. 우리 학교는 전남대 나오셨지만 수련은 우리 보철과에서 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 뒤에 우리 그 박진아 교수님 서울대 잘하시는 보철 하셨습니다. 네. 또 김대현 원장님도 보철하시고 뒤에 창동 원장님 또 잘하시고 우리 치주 전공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죄송합니다. 오스비스 우리 대표님, 예, 이원준 대표님 오셨습니다.
이원준 대표님.
오늘 저 처음 뵙습니다. 예. 그다음 옆에 아름 대표님, 이정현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메가젠의 우리 또 젊은 이사님, <laughs> 예. 매번 계속 또 쉬셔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기자분들은 제가 다 여러분 다 아시니까 제가.